누구나 하나씩은 마음에 품고 산다는 꿈을 이곳 미법도에서 실현했다는 이가 있습니다. 그저 음악이 좋아서 만든 주점이 주민들의 마음까지 제대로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왜 하필 이곳에 주점을 만든 걸까요?
아유, 아유, 이 숭어?
숭어 잡은 거야.
와,
그거 이거 좋잖아 아주.
좋네, 싱싱하고. 아, 묻지 마세요. 어, 예, 예. 아, 그거 있구나, 정말.
그거 한번 해보려고.
예.
귀한 숭어를 들고 온 손님의 신청곡에 드럼 반주까지 멋들어지게 곁들여주는 주인장. 노래도 반주도 모두 공짜. 가져올 거라곤 오로지 흙만 있으면 된다는데요. 그런데 매번 다른 주민들의 신청곡에 맞춰서 능숙하게 드럼을 치는 남자. 단순히 취미로 드럼을 친다기엔 그 실력이 예사롭질 않아 보이는데요.
이 사람이 가수예요, 이 사람이 가수.
뭐라, 뭐라고요?
아, 이 사람이 가수예요, 가수.
전에 그 딕훼밀리 나는 못나니 거기에 내가 드러머, 드러머였어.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나이트클럽을 중심으로 활동을 시작했던 딕훼밀리. 나는 못나니 국민 마감송 또 만나요를 탄생시키며 대중의 인기를 얻었는데요. 한때는 국민 밴드 딕패밀리에서 활동했던 프로 드러머였지만 이제는 섬마을 노래 주점의 주인으로 살고 있다는 남자.
허, 좀 떠봤어. 근데 프로는 아니고 그냥
일 인 주점인 만큼 안주까지 손수 만들고 있다는데요.
동네 분들 이렇게 뭐 이런 거 잡으면 그냥 오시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내가 내가 다 해드려. 이렇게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있는 재료들로 만들어내는 주인장표 안주들.
아직은 여기서 안 나오는데.
오늘의 이거 하이라이트.
어유.
어. <laughs> 자, 아, 그래도 곧잘 떴죠, 예?
어, 그래도 잘 뜨네.
아이.
아,
모든 요리들을 직접 하다 보니 솜씨도 일취월장, 못하는 요리가 없답니다. 열창하느라 허기진 배를 술과 안주로 달래는 이들. 매일 보는 마을 주민들이지만 이곳에서의 시간은 어쩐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진다네요.
여기는 물이 좋아서 그러는지 몰라도 진짜 못생긴 사람 없고 잘생긴, 아주 잘생긴 사람은 뭐. <laughs>
내 노래는 못했는데 잘생긴 거를 놓고 봤을 때 나도 빠지지 않았어.
어유, 여기 미남들 많아.
잘생겼, 어,
저 뭐 그래.
아, 이장님은 눈썹을 봐, 눈썹.
잘생겼다고 그랬어.
아, 미남도 왜요? 건배!
건배!
네.
아, 미남도 미법도가 아니고 미남도.
뭐 미남도.
야, 그거 말 되네. 야, 그래.
그걸 지어야 되겠네, 이거는.
어, 좋아. 네,
고맙네.
어, 그래.
고맙습니다.
어.
아유, 그래. 또 놀러 오세요. 이장님 고맙습니다, 이번에.
어, 자, 어, 갈게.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주민들.
아유, 아유, 고마워요.
밖에서 바람 많이, 많이 불나 보다, 바람.
어.
자, 박 시장 쉬어.
네, 네, 네.
어, 갈게.
고맙습니다. 좋았어.
손님이 돌아간 뒤 남은 뒷정리까지 혼자서 해내는 남자. 홀로 운영하는 주점인 만큼 하나부터 열까지 남자의 손이 안 가는 곳이 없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남자는 왜 이런 공짜 주점을 운영하는 걸까요? 손님들이 돌아가고 홀로 남은 시간. 또다시 드럼스틱을 잡아봅니다. 나이가 들고 근육이 굳으면 혹여나 실력이 줄어들까 매일 혼자서 드럼 연습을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드럼스틱을 손에 쥐고 노래를 부를 때면 음악에 미쳐있던 이십 대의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간다는 남자.
나설 것 같아.
한때나마 관객들이 가득했던 무대 위를 즐겼던 그는 어쩌다 인적 드문 섬에 들어와 살게 된 걸까요?
나는 못난이 딕훼밀리 거기에 그룹이 결성이 됐어. 그래서 내가 거기 삼 기야, 삼 기. 그때 한창 그 스탠드바, 스탠드바가 그 종로 그쪽 서울에 막 시작될 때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음악을 했지. 예? 그러면 그때 한 곡당, 한 곡당 얼마를 받았냐면 삼천 원, 삼천 원. 그렇게 하면 뭐 어떤 땐 뭐, 어? 스무 곡도 할 때 있고, 뭐, 많으면 뭐 삼십 곡도 하고 이래야 그 돈 얼마 돼? 돈 십만 원, 뭐 많아야 하루에 돈 십만 원. 그거 가지고 뭐 나눠야 몇 명이야? 여섯 명이래야 얼마 되냐고, 만 오천 원. 예? 그거 주머니에 넣고 나오는 거요. 아, 나 이거 아니다. 이거 딱 결단을 내리고 안 하고 내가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자.
딕 패밀리의 멤버로 음악이라는 꿈을 향해 달려갔던 남자.
그러나 가난한 현실 앞에서 결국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그렇게 현실과 타협한 채 공무원으로 은퇴를 했답니다.
딱 그만두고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 보니까 그때 떴더라고. 나는 못난이는 그 건전가요로도 뜨고, 그리고 뭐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이거는 그냥 아우, 전국으로 다 퍼졌더라고. 근데 나는 그땐 뭐 이미 내가 선 놓고 나 공무원 생활할 때 그때 그렇게 됐어요.
현실을 위해 평생을 가슴 속에 묻고 살았던 꿈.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음악을 향한 열정은 잊혀지지가 않았다는데요. 결국 은퇴 후 다시 한번 꿈을 향해 달려보리라 결심을 했다는 남자. 이후 주민들도 몇 없는 미법도로 들어와 주점을 만들었답니다. 현실에 구애받지 않는 나만의 무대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렇게 주점을 핑계 삼아 음악을 향한 갈증을 해소하고 있다는 남자. 미법도에 정착한 지도 어느덧 십 년. 드디어 입질이 온 걸까요? 재빠르게 낚싯대를 올려봅니다.
에이, 걸렸어, 걸렸어.
아,
에이, 아이, 없어, 없어. 아이,
세상사 모든 것이 뜻대로 되지는 않지요. 그럴 때는 돌아가는 것도 방법이라는 용재 씨.
좋다.
그게 뭐예요?
석화, 굴, 굴, 이거 봐.
그게 물이에요?
어우, 이, 이,
왜 이렇게 커요?
여기는 좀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이게 섞이는 지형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굴이 이렇게 엄청 이렇게 커.
썰물 때만 볼 수 있다는 귀한 굴천지. 이 풍부한 먹거리를 아낌없이 내어주는 바다.
아이고, 좋다. 아유, 이거, 어,
이렇게 신선한 먹거리를 원하는 대로 편하게 주워갈 수 있으니 웬만한 마트보다 바다가 더 낫다는데요.
어, 좋다.
보이는 대로 잡다 보니 어느새 양동이 한가득 채워졌습니다.
에, 먹을 만큼 잡았네. 가자. 아유,
미법도의 바다에서 나눔의 미학을 또 배워갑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수출 준비하는 용재 씨. 쌀쌀한 섬추위를 이겨내고 따온 석화. 그 맛을 제대로 보려면 장작에 껍질째 구워 먹는 방법이 제일이라고 하는데요. 사람 손 타지 않고 자연이 길러낸 굴. 그 맛이 궁금하네요. 뜨거운 굴을 식히지도 않고 입안에 털어넣는 용재 씨. 장작 분량 가득한 한 입에 굴 따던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어? 오, 맞다. 요거 제 맛이야. 이게 굴은 구워야지 삶으면 맛이 없어. 요거, 그러니까 이걸 찍어야 되는 건데 이거. 야.
미법도에서 누리는 또 하나의 행복이라네요. 맛난 굴을 먹고 또다시 먹거리 채취에 나서는 용재 씨. 이맘때만 되면 맛볼 수 있는 귀한 먹거리가 또 있다고 하는데요.
뭐 이렇게 하세요?
아, 보면은 여기 냉이 또 달래 이런 게 또 꽤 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냥 이런 거 좀 캐고, 어, 달래는 아직 좀 잘 없네. 냉이는 그래도 벌써 일찍 나왔네. 좋다.
아유.
<laughs> 에휴, 이놈이 겨울을 뚫고 겨울 살고 왔네. 나왔네. 아휴.
추위를 견뎌내고 봄을 맞은 냉이처럼 용재 씨에겐 미법도에서의 시간이 바로 봄이랍니다. 그날 오후 잠시도 쉬지 못한 용재 씨, 또 어딜 향하는데요. 작은 섬에서 차까지 끌고 길을 나서는데요. 그런데 표정이 어딘가 긴장이 돼 보입니다.
벌써 와 있네. 아이고, 이거 내가 늦어서 미안하네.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늦게 오셔?
아유, 그래.
아유, 집, 집에는 안 들어오고 반찬 해갖고 왔잖아요.
아유, 아, 추웠는데. 추웠는데. 아유, 아유, 뭘 이렇게 많이 해왔어.
힘든데.
아유, 어, 아유, 추웠는데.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집사람.
아, 아내분이세요?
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근데 오늘 웬일로 오신 거예요?
아유, 하도 집에 안 와가지고 반찬 조금 해갖고 왔어요.
아, 집에
집에 들어오래도 이렇게 안 들어오네요. 여기가 좋은지.
은퇴 후 홀로 미법도에 정착을 했고 도통 섬에서 나올 줄 모르는 남편을 만나기 위해 큰 결심을 하고 아내가 섬으로 들어온 겁니다.
무려 한 달 만이라는 부부의 만남.
아유, 그래. 아유, 근데 뭘 이렇게 많이 해왔대?
당신 좋아하는 생선
아유, 와, 이건 뭐 아주 수지 맞았네. 잘 먹게. 고마워. 여기 앉아있어. 내가 점심 준비할게. 저거 된장국도 끓이고.
그냥 앉아 있어요?
먼 길을 와준 아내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는 남편. 갓 캐낸 싱싱한 냉이까지 내어옵니다. 그런데
또 불이 왜 잘 됐는데 그런가? 왜 안 되네?
뭐가 안 돼요?
아니 이거 아침에도 좀 됐나 본데 가만 있어봐. 이게 노가다.
아유, 가스가 잠겼잖아요.
아, 아, 내가 또 언제 장갔네. 그래도 내가 이런 건 잘 잠갔어, 잠갔어. 아이고.
아내의 눈치가 보여서일까요? 요리라면 눈을 감고도 했건만 아내 앞에선 실수 연발.
맞아, 맞아. 갈게.
고기는 내가 볶을게.
아, 밥은 내가 잘해.
결국 보다 못한 아내가 요리를 거듭니다.
아버님이 해주신다는데 이렇게 본인이 나서서 또 하세요?
아유, 언제 기다리고 있어요. 얼른 해서 먹어야지. <laughs> 배고픈데. 음, 말은 잘한다 그러는데 잘할 줄 몰라요.
함께 살 때는 주방일이라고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는 남편. 그래서일까요? 요리를 하겠다고 나선 남편이 못 믿었기만 하다는데요.
뭐, 얼른 잠깐 가만히 있어.
아내 홀로 무태 남겨두고 섬에 들어와 산 지 십 년째. 부부간의 얼굴도 보기 힘들어졌으니 남편은 아내 눈치를 볼 수밖에요.
새봄에 새 향기야. 냉이가 최고야. 자, 맛있게 들어요.
아내를 위해 만든 냉이 된장국, 그 맛은 어떨까요?
어때? 짜?
짜요.
아우, 저 된장이 엄청 짠가 봐. 그래서 알뜰물로 해야 되는 걸 맹물로 해서 그런가 봐. 아, 일로 들어와, 여기 섬에서.
여기 와서 뭐해요?
응?
여기 와서 뭐해?
일하기도 힘들고 그런데 여기 와. 그리고 여기서.
아유, 놀아도 거기서 놀지 여기를 왜 와요?
응.
병원도 멀지, 친구도 없지. 나이 들을수록 병원 가깝고 그런 데 살아야 돼요.
아내가 섬으로 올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니, 수술을 해서 원래 목이 좋았는데 이렇게 그 수술하고 나서 약간 이렇게 허스키하게 그러네.
병원이 없는 섬으로 들어오기엔 건강이 걱정될 수밖에 없는 아내.
다리, 아우, 밤에 혼자 잘 때 다리가 막 저린데 그때 당신 있으면 다리도 좀 주물러주고 그럼 얼마나 좋냐고.
글쎄,
그때는 많이 생각이 나지. 그러니까 이제 빨리 여기 정리를 하고.
뭐 자꾸 정리를 하래. 내가 이거 어떻게 마련해 놓은 건데 왜 자꾸 정리하라고 그래.
저 음악 때문에 집 비운 날도 많고
아내의 설득에 마음이 약해집니다. 일평생을 성실한 가장으로 살아왔기에 은퇴 후에는 그토록 꿈꿔왔던 음악을 하고 싶었다는 남자. 그러나 꿈을 쫓을수록 가족들과의 사이는 멀어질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그때는 진짜 가정적이고 잘했지요. 애들한테도 잘하고. 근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혼자 그 악기 꾸민다는 소리도 없이 다 꾸며놓고 그랬지요. 그래서 물론 음악 좋아서 하는 건 좋은데 가정에 소홀하니까 그게 좀 안 좋았지요.
그러나 젊은 시절 남편의 고생을 알고 있기에 잔소리 한 번 없이 남편의 일탈을 묵묵히 기다려왔던 아내.
아유, 일 많이 남았네.
그런 아내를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여보, 여기, 여기가 무대야. 이게 다 무대야. 이 자연적인 무대야, 이게.
감각에 저
어, 아, 좋네. 당신한테 한번 연주해 줘 보려고. 나 이 처음이네. 당신 앞에 이렇게 한 거.
아내를 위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보는 용재 씨.
행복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잖아요. 당신 없는 행복이란 있을 순 없잖아요. 여보, 사랑해? <laughs> 미안해. 조심해서 잘 가요.
알았어요.
어, 미간 한번 나갈게.
짧은 만남을 뒤로 한 채 또다시 헤어지는 부부. 다음 만남은 그리 오래지 않아 또 이루어지겠죠. 며칠 후
어이! <laughs>
섬에 있는 용재 씨를 찾아온 이들.
야, 그래, 어휴, 재호야, 어우, 친구, 아유, 예, 그래, 저, 아유, 예, 어서 와요.
어, 잘 지냈지? 그래.
아.
미법도의 노래 주점에서 합주 연습을 하기 위해 지인들이 찾아온 건데요.
어, 왜? 뭐 좀 달라졌어?
어, 이거, 야, 잘해놨네.
하하, 괜찮지?
어, 괜찮아.
아, 야, 조명도 이거 하나 더 달았다, 야.
좋아, 아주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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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
이제 더 이상 가수는 아니지만 여전히 그 시절의 열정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어도 꿈은 늙지 않기에 공연을 하는 이 순간만큼은 늘 청춘으로 돌아간다는 이들.
어, 좋아. 아주 잘했어.
아우, 좋아.
그래.
야, 오랜만에 했다, 야. 아우.
아, 좋아. 어, 또 이제 가끔 만나서 이렇게 맞춰봐야 돼, 자꾸. 에?
아, 좋아, 좋아.
어, 좋아.
그날 오후 평소와는 다르게 긴장된 모습으로 외출복을 고르는 용재 씨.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어, 근데 옷은 이렇게 왜 꺼내셨어요?
아, 오늘 저녁에 무대 공연이 있어서 그래서 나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요.
연락이 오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공연을 한다는데요. 음악을 위해서라면 섬을 떠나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답니다. 오늘 공연이 잡힌 곳은 강화도의 작은 라이브 카페.
아유, 박 사장. <laughs> 그래.
아유, 오랜만입니다.
어, 야.
아이고, 아유. 아, 그래, 딕훼밀리 형님 또 여기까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한때는 모든 이들이 찾는 국민 밴드의 드러머였지만 그러나 이제는 이름 없는 무명의 연주자가 되어 무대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어디든 설 수 있는 무대가 있고 음악을 들어주는 관객이 있기에 늘 감사한 마음으로 연주를 이어간다는 용재 씨. 늦은 공연이 끝나고 섬으로 들어가기엔 늦어버린 시간. 오늘은 육지에서 잠을 청해야 한다는데요.
어, 선생님, 여기는 어디예요?
아, 우리 집. <laughs> 우리 집이요, 이렇게.
아, 여기 댁이세요?
네, 우리 집. 네, 이렇게.
아내가 홀로 있는 집을 찾아온 남편.
아, 웬일이야.
어, 아유.
온다는 소리도 없이.
<laughs> 아유, 오늘 저기 강화에서 공연이 있어. 그래서 나왔어. 그래가지고.
자식들은 모두 분가하고 남편마저 떠난 집을 홀로 지키며 그리움과 외로움을 달래고 있었을 아내. 이제는 미안하다는 말 대신 아내가 원하는 것들을 조금씩 실천해 보려고 한답니다.
아유, 오래간만에 하니까 이상해. <laughs> 아, 시원해라.
무슨 말했어. 아, 내가 이렇게 자주 와서 이렇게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해줄게. 어.
아이, 좋아라.